자, 오늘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저의 진짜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뭐 좀 생각이 물론 많은 분들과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해서는 감안을 해주시고 좀 봐주세요. 저의 진짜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또 이제 뭐 프로 불편러, 뭐 불편하신 분들, 그리고 좀 불만이 많으신 분들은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는 있으니까 뭐 이 사람도 존중하고 저 사람도 존중해야겠죠. 자, 너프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 자, 램라이더 너프에 대해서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어요. 램라이더 너프는 많은 분들이 램라이더 뭐 갸쓰레기 카드다 할 때 갸스앱 사기성이 상당히 많다. 요거 같은 경우는 너프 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제가 얘기를 드렸었죠. 근데 뭐라고 했었죠? 이게 당분간은 램라이더 너프는 없다. 왜냐? 이게 슈퍼셀 패치하는 애가 좀 이상하거든. 뭐 어차피 한국말 못 알아듣잖아. 좀 이상한 애거든. 뭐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지만은 진짜 내 눈앞에 보이면은 죽방 한번 나보다 키만 작으면 죽방 날립니다 진짜로. 진짜. 비행기 값만 주시면 바로 핀란드 나가서 죽방 날려요. 레벨업 하기가 힘든 전설 카드이기 때문에 픽률이 낮아요. 픽률이 낮기 때문에. 근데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시간이 지나고 이제 어느 정도 레벨업 하면서 픽률이 높아지거든. 또 무조건 칼질한다. 신규 카드 같은 경우는 한 5개 중에 3, 4개는 갸스입 사기 카드로 내고 칼질합니다. 싹 빨아먹고 칼질하는 게 이제 뭐 당연한 흐름이잖아. 이거 모르면 솔직히 클래시로얄 흑구라고 봐야 되죠. 예, 초반에 이제 과금러들이 싹 이제 빨 때, 꿀 빨 때, 그 다음에 이제 무과금이신 분들이나 소과금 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레벨업하고 쓰려고 할 때 칼질 들어갑니다. 당연한 흐름이에요. 무조건 아셔야 되고. 그래서 램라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설 카드 이제 일반인 분들이 레벨업하기 시작하고 픽률 높아지니까 칼질 바로 들어오죠. 뭐 근데 뭐 너프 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인 안 하겠습니다. 워낙 좀 사기성이 강했기 때문에 선견지명. 그리고 자, 플라잉 머신 nerf. 플라잉 머신 너프도 저는 이해가 돼요. 이것도 조금 좀 OP성이 강했죠. 사거리도 길고 공중이고 4코스트. 물론 체력은 좀 문제가 많았지만은 근데 효율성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제 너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었어요. 근데 나는 왜 플라잉 머신을 너프를 했는데 그 픽률만 보고 너프하는 그 쌉 덕후가 왜 배드는 너프 안 할까? 이 생각은 내가 해봤거든.
지금 이게 베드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베드가 얼마나 사기성이 이게 효율성이 좋고, 왜냐면 빅 덱에 베드 안 들어가는 덱이 사실 많이 없거든. 골렘 덱 필수가 베드, 무덤 덱 필수 베드, 자 로자 덱 필수 베드, 그 다음에 페카 램라이더 덱 베드, 라바 덱 베드. 이렇게 단순하게 보시기에는 좀 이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베드 때문에 돌아가는 덱이 많거든요. 베드 없어지면 무너지는 덱이 많다는 뜻이 뭐냐면은 그만큼 베드가 얼마나 사기성이 강한지 지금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베드 너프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분들 물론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베드 너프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베드가 없으면 게임이 잘 안 되는 덱을 쓰시는 분들일 거예요. 근데 그분들의 뜻을 또 다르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베드가 그만큼 좋으니까 너프를 반대한다는 뜻이야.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게임 밸런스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이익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좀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렇게 좀 다가가면 안 되는 부분이니까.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고 다가가야 되는데 단순히 이제 자기 자신의 덱만 보고 아이 너프 반대다 이렇게 뭐 하면 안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난 베드가 사실 왜 너프 안 됐는지는 나는 이해가 정말 안 되거든. 봐봐, 딜 되지, 탱 되지, 광역 되지, 게다가 공중이야. 이 네 개 삼위일체도 아니야. 사위일체야, 사위일체. 그래서 지금 베드 때문에 죽는 그런 카드들이 많거든. 그렇게 되면 밸런스적으로 무너진 카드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 다음에 이제 너프 시킨 게 도둑. 자, 도둑 같은 경우도 이해가 됩니다. 자, 도둑도 근데 솔직히 도둑, 그래, 도둑이라 플라잉 머신 그래, 효율성 좋고 그래, 뭐 좀 사기성이 있다 싶어 그래. 근데 솔직히 픽률로만 따지면 베드보다 말도 안 되는 거거든. 베드의 사기성보다는 플라잉 머신 도둑 너프는 베드를 비교하자면은 플라잉 머신이나 도둑을 왜 너프했는지 난 이해가 안 되거든. 근데 도둑이 들어가는 덱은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좀 한정적이야. 돌진 덱에 도둑이 들어가거든. 근데 돌진 덱 왜 도둑이 들어가냐고. 안 들어가. 그러니까 얘가 지극히 지금 사리사욕 채우는 그런 너프로밖에 안 보여.
목적만 생각했지 이 왜가 빠졌잖아요.
요거는 조금 진심 반 농담 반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진짜 사리사욕 패치 같아. 물론 그럴 일이 많이 없겠지만. 자, 일단 너프에 대해서는 여기서 끝내고, 자, 그리고 이제 마녀 버프, 고블린 오두막 버프, 자이언티 해골 버프. 자, 일단 마녀 처치시 해골 3마리 생성 별로 의미 없는 것 같고요. 폭탄 타워 터지면 폭탄이 생기는 거랑 똑같은 의미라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이언티 해골 요것도 뭐 크게 의미 없는 것 같고, 뭐 근데 자이언트 해골 픽률이 늘어날 수는 있어요. 자이언트 해골 같은 경우는 마녀랑 틀리게 좀 더 좀 버프를 좀 많이 먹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연구가 되면은 자이언트 해골이 메타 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이언트 해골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버프는 좀 미래지향적인 버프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고블린 오두막 버프. 자, 요것도 좀 뭐 픽률에 대비해서 버프를 시키는 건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전체적으로 저는 버프를 시키는 이유가 그냥 명목상 버프를 시키는 것 같아요. 명목상. 지금 TV로얄 랭커들 많이 쓰던데요. 지금 시즌 초고 밸런스 조정 된지 얼마 안 됐으니까. 시즌 초니까. 근데 시즌 말 되면 마녀가 많이 쓰일까? 거의 안 써요. 예, 쓰는 덱만 또 쓰게 되고 효율성 좋은 카드들만 찾아서 쓰기 때문에, 예, 시즌 초에는 원래 개잡덱 쓰고도 랭커들 많이 돌리고 그래서 TV로얄 시즌 초에는 많이 잡히는 거예요. 질감이 많기 때문에. 시즌 말만 되면은 딱 이제 딱 정해진 덱만 딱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버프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요. 버프는 그냥 이제 메타를 조금 이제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명목상 버프고, 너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너프가 이게 중요한 부분은 파고 안 들고 진짜 좀 사리사욕 패치, 수박 겉핥기식이거든. 그래서 저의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는 뭐 한마디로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아니, 할 거면 제대로 하든가. 아니, 그동안 공들여서 쌓아온 이미지라는 게 있는데 뭐 감도 없고 센스도 없고.